청소년들의 진로 설계의 방향을 제시하는 내일을 여는 토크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주민자치 사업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주민자치위원 우수사례가 열렸습니다. 2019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의 시작을 알리는 사랑의 열매달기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한창 꿈이 많은 청소년기, 특히 고등학생은 미래에 대한 고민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Yangcheon-Gu가 이들의 진로 설계의 해결사로 나섭니다. 적성과 소질에 맞는 진로 설계를 위한 토크 콘서트로 학생들의 꿈을 찾는 데 기여할 예정인데요. 이 소식을 시작으로 양천의 한 주간의 소식 만나보시죠. 11월 22일 문화회관 대극장에서 내일을 여는 토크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관내 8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의 적성과 소질에 맞는 진로 설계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이날 토크 콘서트에서는 꿈에 대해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 없다의 메시지를 담은 권도영 롱보드 세계 선수와 이원빈 상상 디자이너의 강연으로 진행됐으며, 이를 통해 진로에 대한 사고의 틀을 확장하고 개개인의 적성과 소질에 맞는 진로 설계에 도움을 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번 토크 콘서트는 오는 12월 6일까지 진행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1월 23일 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주민자치위원 우수사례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진행된 발표에서는 유공자 표창장 시상과 함께 각동 자치회관에서 우수한 사례를 발표했는데요. 우수사례 발표의 소통상에는 목 5동과 신정 7동이, 공감상은 목 2동 3동, 신월 3동, 4동 7동이, 그 외동은 화합상을 받았으며 전국 주민자치박람회와 서울시 자치회관에서 신월 3동과 신월 5동이 우수 사례로 선정돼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11월 26일 양천구청과 해누리타운 현관에서 사랑의 열매달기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목도리 제작 및 와플 봉사단의 와플 제공, 그리고 미니 콘서트를 통해 희망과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 문화가 확산되길 바라며 저소득 주민들을 위한 이웃사랑 실천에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2018년 한 해 동안 Yangcheon-Gu는 정말 바빴습니다. 그동안 Yangcheon-Gu의 사업과 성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을 한눈에 보면서 더불어 오케스트라 공연까지 감상할 수 있는 보도기획전이 개최됩니다. 이 소식과 함께 또 다양한 소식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Yangcheon-Gu는 올해 발자취를 언론기사를 통해 되짚어 볼 수 있는 보도기획전을 오는 12월 10일부터 14일까지 개최합니다. 양천 올 한 해도 참 잘했어요 라는 주제로 개최되는 이번 기획전은 올 한 해 동안 추진한 사업 성과 등을 주민과 함께 사업을 공유하며 향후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양천구청 1층 로비에 보도기사를 전시하여 구청을 방문하는 주민들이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기획전 첫날인 4일 오전 10시 40분에는 구청사 1층 로비에서 클래식 오케스트라 공연도 개최할 예정이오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는 12월 5일 양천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하는 양천봉사스토리를 개최합니다. 한 해 동안 이웃과 지역을 위해 헌신한 자원봉사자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뜻으로 마련한 자리로 자원봉사자, 단체 및 관련 기관 등이 함께하는데요. 나눔 실천으로 지역사회를 빛낸 우수 자원봉사자, 단체 등에게 표창을 수여합니다. 무대 밖 부대 행사도 풍성한데요. 7080 댄스 콘서트의 축하 공연과 함께 경품 추첨도 이어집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나눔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널리 전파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Yangcheon-Gu는 자원봉사자들의 선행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Yangcheon-Gu에서 대학생 행정인턴을 모집합니다. 관내에 거주하는 대학생들에게 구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공직 및 사회생활 경험을 함양시키고자 계획됐는데요. 특히 올해부터는 대학생 행정인턴으로 사업 명칭을 변경하여 취업 관련 서류 작성 시 행정기관 근무 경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으며 임명장 수여 및 행정인턴증도 발급합니다. 근무기간은 오는 1월 4일부터 2월 1일까지 21일간 진행되며 오는 12월 3일부터 13일까지 양천구청 홈페이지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Yangcheon-Gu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대학교 재학생 또는 휴학생은 모두 지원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Yangcheon-Gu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청년 취업률이 낮아지고 있는데요. Yangcheon-Gu에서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시행 중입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겨울방학을 맞은 대학생들을 위한 대학생 행정 인턴 모집이 진행되는데요. Yangcheon-Gu청에서 첫 사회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천 주간뉴스였습니다.